안녕하십니까. 텃밭 하는 분이 옆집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메주콩은 언제 심습니까? 뻐꾸기가 우는 시기에 심어, 울면 심어. 그럼 뻐꾸기는 언제 옵니까? 메주콩 심는 시기에 심어 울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참 가관이죠. 지금 뻐꾸기가 울고 있습니다. 뻐꾸기가 울고 있는데 잔뜩 흐린 날씨입니다. 메주콩 심는 시기는 6월 25일부터 7월 5일까지입니다. 뭐 중부지방, 남부지방 할 것 없이 요 시기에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심는 경험으로는 6월 25일에서 7월 5일 요 사이에 심으니까 재식거리만 잘 맞추면 순치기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일찍 심으면은 순만 무성했지 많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때 반드시 복합비료를 쳐야 합니다. 전작에 감자 같은 비옥한 토질에는, 감자 같은 심었던 비옥한 토질에는 비료량을 줄여야 합니다. 복합비료를 반드시 쳐야 합니다. 메주콩은 요소를 필요하지 않는다고 해서, 질소질 비료가 필요하지 않는다고 해서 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약간 섞인 복합 비료를 치는 게 좋습니다. 어릴 때는 질소질 비료가 필요합니다. 지금 한창 바짝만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반드시 메주콩은 요 시기에 잘 맞춰서 심고, 그리고 심은 다음에는 빨리 싹이 올라오도록 조처를 취해 주어야 합니다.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마 일찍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일찍부터 시작해야 되겠지만 뭐 저희 같이 2000평 이하 정도는 요 시기에 맞춰서 심으면은 아주 좋습니다. 재식거리는 토질이 아주 좋은 데는 뭐 한 50cm 간격, 그리고 그보다 좀 못하면은 한 30cm. 좁게 심으면은 순만 무성했지 콩은 별로입니다. 별로 열지도 않고 콩 알도 잘 잡니다. 그리고 척박한 땅에서는 뭐 한 30cm 정도에서 간격으로 심는 게 좋습니다. 벌써 메주콩도 심게 되고, 저는 아직도 모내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7월 한 5일 전후에서 심을까 합니다. 메주콩 참 좋은 콩이죠. 우리 몸에 단백질을 보급해 주는 콩인데, 콩 일찍 심는다고 해서 많이 열리고 뭐 일찍 많이 따는 건 아닙니다. 콩은 반드시 좋은 시기에 복합비료, 적당한 복합비료와 재식 간격, 그리고 풀, 비닐을 치지 않는데 저희같이 2000평 이하 하는 사람은 반드시 비닐을 치십시오. 쳐야지 콩 알도 굵고 풀 관리가 제대로 됩니다. 대부분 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콩농사 망치는 경우가 거의 태반입니다. 반드시 비닐 치시고 재식거리 딱 맞추시고 심는 시기 딱 맞추면은 순치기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찍 심어서 순만 무성하게 만들지 마시고 시기를 잘 맞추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